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달 하나님께서 이 주간에 우리에게 주실 텐데 칠월을 잘 마무리하시고 또 팔월을 새롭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 한 주간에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도달했습니다. 제가 일 절을 읽도록 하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 일 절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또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가나안으로 이끌어 들이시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왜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실까? 말씀이 필요할까? 생각이 들기도 하죠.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함께 산다는 뜻이 뭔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여러분, 부부가 결혼을 하잖아요. 그래서 부부가 되는 건데 함께 삽니다. 이 함께 사는 게 뭔가요? 아내는 밥을 짓고 남편은 돈을 벌어오고 뭐 그런 게 함께 사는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죠. 함께 산다는 건 모든 걸 나누는 건데 많은 이야기를 하는 게 전제돼 있어요. 남편도 아내에게 많이 말을 하고 남편도 말을 또 아내의 말을 들어주기도 하고 피차간의 말을 하고 피차간에 들어주는 거죠. 함께 산다는 것은 많은 말을 주고받는다는 게 그 밑에 전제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같은 집에 같은 공간에 있어도 전혀 말하지 않는다. 이거는 함께 사는 게 아니죠. 호세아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남편이시고 우리는 그 아내라고 말씀하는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결혼한 건데 하나님과 같이 살려면 <laughs> 많이 말씀을 하시면 들어야 되고 또 우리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많은 말씀을 이제 올려야 되는 거죠. 출애굽기로부터 헤아려 보진 않았지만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 표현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 하나님은 그 말씀을 모세에게 주신 다음에 모세가 할 일은 뭡니까? 그거를 백성에게 전하는 거죠. 모세 혼자 알고 있으라고 주시는 말씀은 아니고 백성에게 전하라고 주시는 거죠. 그러면 결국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백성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백성들은 그 말씀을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찬미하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를 때 이게 이제 건강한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나오고 이 절부터는 성막을 만들 사람을 세우라고 이야기하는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성막의 여러 가지를 만들게 하셨어요. 이게 이제 말씀이 된 건데 실제로 삼십육 장에 가보면 이제 모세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 안에서 여러 가지 재능을 주셔서 이제 그들이 그걸 성막을 만들게 돼요. 백성들은 금은 보화와 청색, 자색, 홍색 실, 또 그걸로 짜서 만든 여러 가지를 다 가져와서는 이들에게 아낌없이 맡기는 거예요. 그들을 신뢰하면서. 왜냐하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라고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들은 그 말씀대로 이들을 신뢰하면서 갖다 맡기는 거죠. 그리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여러 성막의 물건들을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백성들에게 전달되고 백성들은 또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써 성막이 만들어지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이 말씀하셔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설교자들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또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통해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얼마나 받고 있는지, 전달하고 있는지, 순종하고 있는지, 그게 문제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가로막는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조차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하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로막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 모세의 역할을 할 수도 있는데 말씀을 받기만 하고 전하지 <laughs> 않으면 모세 역할을 못하는 거죠. 또 우리가 때로는 말씀을 전달받는 백성의 입장에 있을 때도 있는데 이게 전달받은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데 그거 하지 않으면 또 말씀은 거기서 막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심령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들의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쫙 내려와 가지고 열매가 되기까지 이게 지켜지고 준행되어서 아름다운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인가? 이게 큰 숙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을 받고 말씀을 순종하고 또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끊임없이 말씀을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부부처럼 하나님의 품에 머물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 핵심에 말씀이 있다고 하는 거, 여러분 이걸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주간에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는 백성에게 말씀을 전했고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일사불란하게 말씀이 전해지며 순종하여 열매를 맺는 모습이 저희 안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모두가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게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